무문관 22칙 가섭찰간이요. 가섭에게 아난이 물었다. 세존께서 금란가사를 전하신 것 이외에 따로 어떤 물건을 전하셨습니까? 라고 물은 거예요. 가사와 발우라는 게 어떤 깨달음의 상징물인 거예요. 그럼 법을 전해줄 적에 가사를 전해주고 발우를 건네줘요. 근데 아난이 좀 궁금한 거야. 저기에 법이 있진 않을 텐데 분명히. 세존께서 금란가사하고 바로 이에 뭔가 또 따로 전해주신 게 있으십니까? 라고 물어본 거예요. 깨달음의 징표로서. 그러니까 여기서 가섭이 아난을 불렀어요. 아난아! 아난아! 그러니까 아난이 예. 가섭이 아난에게 문 앞에 찰간을 넘어뜨려라. 이게 가섭 찰간이라는 공안입니다.